식. 자, 첫 번째. 이건 기울기인가요? 기울기예요. 자, 우리가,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기울기는 F의 여기가 네모, 자, 여기가 세모야. 그럼 반드시 여기도 네모 빼기 세모가 와야 돼. 그러네. 일 플러스 h에서 일 빼면 h 맞네. 기울기 맞아. 자, 기울기에다가 플러스 limit가 붙으면 우리는 뭐라 그래? 이거를 미분. 미분계수. 뭐 순간변화. 이게, 이게 미분인 거야. 예? 이게 limit가 붙어서 미분이야. 따라서 주어진 식은 f prime 일이죠. 그지? 에프 일. 그게 육이라는 거야. 이. 이렇게 줄 거로 이렇게 줬네. 그죠? 자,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가 미분을 해봐, 이제 얘를. 자, 미분하면 얼마가 돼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. 끝. 그지? 자, 따라서 여기 x에 뭘 넣어줘, 우리가? 요거로 이용해야 되니까 일 넣어주는 거야. 그지? 그럼 삼 마이너스 이 에이. 자, 얘는 육. 자, 마이너스 이 에이가 얼마야? 삼이네요. 그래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사. 이렇게 오 번.